엉뚱한 우체부 펭귄 폴. 펭귄 폴은 택배를 배달하는 우체부였어요.
오늘은 꼭 실수 없이 배달할 거야.
폴은 당찬 마음으로 배달을 시작했죠. 하지만 그때 폴은 돌에 걸려 넘어지면서 가방 속 택배들이 우르르 쏟아졌어요.
아이쿠.
폴은 허둥지둥 상자들을 주워 담았지만 어떤 상자가 누구 것인지 헷갈렸어요. 하지만 곧 씩씩하게 외쳤어요.
다 정리됐겠지? 빨리 배달하러 가자. 코코 택배가 도착했다고.
폴이 당당하게 외쳤어요. 폴은 제일 큰 상자를 쥐 코코에게 전달했어요. 코코는 상자를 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뭐야? 따뜻한 이불이잖아.
아이코, 저건 기린 리오의 목도리였어요. 코코는 기린 리오의 목도리를 혹시나 이불처럼 사용하기 시작했답니다.
몰리, 택배가 도착했다고.
폴이 이번에도 당당하게 외쳤어요. 폴은 제일 길쭉한 상자를 거북이 몰리에게 전달했어요. 몰리는 상자를 열고 기뻐했어요.
이건 뭐야? 길쭉한 소리잖아.
아이코, 저건 악어 쿠쿠의 칫솔이었어요. 몰리는 시원하게 등을 긁으며 행복해했답니다. 이번엔 제일 작은 상자를 들고 폴이 도착한 곳은 악어 쿠쿠의 집이었어요.
쿠쿠 택배가 도착했다고.
폴은 기분 좋게 외쳤어요. 쿠쿠는 상자를 열고 환하게 웃었어요.
이건 뭐야? 들고 다니기 좋은 손거울이잖아.
아이코, 저건 쥐 코코의 전신 거울이었어요. 쿠쿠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뾰족한 이빨을 보며 더욱 기뻐했답니다. 폴이 마지막 택배 상자를 들고 도착한 곳은 기린 리오의 집이었어요.
리오 택배가 도착했다고.
폴은 키가 큰 리오가 들을 수 있도록 크게 외쳤어요. 리오는 상자를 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뭐야? 멋진 모자잖아.
아이코, 저건 거북이 몰리의 파라솔이었어요. 리오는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얼굴을 보호할 수 있어 무척 기뻐했답니다.
폴은 뿌듯하게 우체국으로 돌아오던 중 배달 물품 수첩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그러자 폴은 깜짝 놀랐죠.
아이코, 또 실수했구나.
폴은 마을을 바라보며 웃음을 지었어요.
다음에는 꼭 실수 없이 배달할게. 그래도 오늘은 친구들이 다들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네.
엉뚱한 우체부 펭귄 폴은 오늘도 자신의 실수에 웃으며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내일도 웃음 가득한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혹시 이런 동화 알아요? 다음 동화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